이제 해가 있대. 있는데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기 위한 조건은 이런 거지. 서로 다른 두 근. 그럼 완전 제곱되는 경우, 이 경우는 이 세 가지밖에 없어. 양수, 0, 음수 했는데 더 없잖아, 그치? 이 세 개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경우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중에 누구야? 근을 구했더니 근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온 거야. 1번이지, 1번. 얘가 풀마잖아, 그치? 플러스일 때, 마이너스일 때. 그러니까 얘가 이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. 근을 갖는다. 그럼 어떨 때이냐 찾아가니까 얘가 양수여서 루트 안에 들어갔는데 풀마까지 되면은 아예 양수, 음수 이렇게 따로 갈려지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는 거는 얘가 양수일 때인 거지. 그래서 저기서 볼 때 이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기 위한 조건은 했을 때 a는 일단 0이 아니어야 되겠지. 그지? 왜냐면 2차 방정식인데 x제곱 앞에 a가 있어. N은 0이 아니다. 기본적으로 일단 쓰고 0이 아니다. 0이 아니기 때문에 넘겨줄 수 있어. 양변을 나눈다. a가 0이 아니고 a가 이거 임으로 양변을 a로 나눈다. 그러면은 x-p의 제곱은 a분의 q가 된다. 요 풀이는 좀 써놔야 돼. 좀 생소하기도 하고 아 이렇게 흘러가는구나를 조금 알아야 되니까 a로 나누니까 이렇게 됐고 서로 다른 두 근 가지려면은 a분의 q가 어때야 돼? 다른 두 근을 가지려면 a분의 q가 0보다가 커야 된다. 이게 이제 조건이 되는 거야. Q 나누기 a지. a분의 q는 q 나누기 a. <clears throat> q에 a를 나눴는데 양수다. 이거랑 같게 쓸 수 있는 거. 둘의 부호가 어떻다는 얘기인 거야? 같단 얘기인 거지. 그치? 둘의 부호가 같아. A와 Q의 부호가 같아. 그러니까 해석을 하면은 A와 Q의 부호가 같다라는 말로 해석이 되는 거고 그거를 찾으면 몇 번이야? 4번. 4번이 되는 거야. 4번.